머리를 또 짬맸어요. 네. 수염을 기르고 뭐 머리 막 기르고 뭐 외모적으로 우리나라는 참 뭐 피곤하지 않습니까? 뭐 지저분하니 뭐 어쩌니 저쩌니 그렇게 말이죠. 막 사람을 네 꼰지락꼰지락 와서 건드는데 두세요 씨발. 기르든 말든가 더럽든가 말든가 언제까지 남의 이목에 휘둘리고 말이죠. 네, 수박 잣같이 살 순 없잖아요. 자, 꼴린 대로 살다 간다. 지옥이든 뭐든. 네, 예수 부처 빵상 알라 알라숑 간다 간다 뿅 간다 말이죠. 아이 좋아 하면서 저는 오늘 휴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도레미파솔라라 눌러주시고, 자, 집안 단도리를 또 깔끔하게 하고 움직여야 또 마음적으로도 그러던 내실 뭐 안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밖에서 사부작 또 백스텝 좌우측을 밟아도 또 건강한 마음으로 밟을 수 있기 때문에 집 단도리 좀 하고 또 청소 로봇 청소기가 또 깔끔하게 해주고 있어요. 여기 청소기가 있기는 한데 식기세척기도 하나를 놓을까 지금 생각 중에 있고, 최대한 드릴 수 있는 뭐라고 해야죠? 생산적인 그리고 또 이상만 이룰 수 없기 때문에 돈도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돈을 벌려면 좀 가급적이면 그런 에너지를 문명의 혜택을 동원해서 조금 분산을 하고 그 에너지를 모아서 돈 좀 만져보고 싶네요. 네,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긴 하는데 뭐 어제도 아내님과 얘기를 나눴던 것처럼 돈을 많이 벌게 되더라도 크게 본질적으로 달라지는 건 없다. 그리고 계약을 했어요. 뿜빠이는 없다. 다 털고 뭐 기부를 하고 헤어질 거기 때문에 <laughs> 뭐 그 정도로 돈을 많이 모을지는 모르겠으나 그렇다. 오늘 일정은 뭐 크게 없습니다. 저희 할망구 또 뵙고 맛있는 거 먹고 또 바람 좀 쐬다가 자료 정리하고, 오늘 예전에 고등학교 때 많이 갔던 부천 종합시립박물관 도서관인가요? 한번 가서 예전에 열람했던 자료들 한번 다시 한번 정리 확인할 게 있어서 보고 모기장이랑 커튼이랑 차에 작업을 또 해놔야. 이번 주에는 동해바다, 전라도 광주, 해남 땅끝마을까지 찍고 7번 국도를 타고 동해안으로 한번 순회를 할 예정입니다. 네, 첫 여행이 될 것 같네요. 살이 쪘나? 즐거운 월요일 아침 8시 3분. 네, 푸꾸파카 빵상. 예, 알라 알라숑. 아멘. 뿅 간다 하시면서 건승하세요. 요즘 임재범 여행자라는 노래가 기가 막히네요, 그냥. 네. 질질 쌉니다.
내 하루는 긴 여행처럼.
아이 좋아.